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십이일 송영진 방송의 시사저격 시간입니다. 자, 이번 팔일오가 말이죠. 이 건국 칠십칠 주년, 광복 칠십사 주년을 맞이합니다. 자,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처음으로 맞이하는 팔일오인데, 뭐 어느 역대 어느 정부에서도 그랬습니다만은 이 팔일오 때마다 이 특별 사면 복권이 이루어졌는데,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도 어, 이번에 팔일오, 어, 뭐 가석방도 있었고, 또 이번에 이제 특별 사면 뭐 이러한 부분들이 오늘 한, 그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통해서 십이일 오전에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 내용 여러분 긴급 속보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아직 여지, 여러분 송영진 방송의 구독자가 아직 아니신 분들은 여러분 화면 우측, 어, 하단에 이 구독하기 붉은색 버튼을 눌러서 구독 신청 바랍니다. 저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그 이번 그 윤석열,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이 처음으로 이 그 특별 사면 이 복권이 지금 발표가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특이점은, 아, 이번 특별 사면 대상에서는 이 경제인은 제, 어, 경제인만, 아, 사면을 하고 이 정치인은 이 제외되었다는 게 이번 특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주요 경제 인사로는 이재용, 신동빈, 뭐 사면 복권이 이루어졌고요. 어, 또 엠비, 김경수 또 이런 사람들은 제외가 되었습니다. 아, 뭐 정부가 이제 팔월 십오일 광복절 특별 사면 대상자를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한동훈 법무장관이 십일 오전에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번 특사 대상에는 이재용 삼성 부회장, 어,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 등 주요 경제 인사들이 포함이 된 게 특이한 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명박 전 대통령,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 등 이 정치권 인사들은 제외됐습니다. 정부 이날 발표 내용을 좀 들어보니까요. 아, 이 광복절을 맞이해 팔월 십오일자로 중소기업인, 소상공인 등 이 서민 생계형 형사범, 주요 경제인, 노사관계자, 특별배려 수용자 등 이 천육백구십삼 명에 대한 이 특별사면을 단행한다고, 어, 밝혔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첫 특별사면이죠.
자, 이번 특별 대상에 포함된 주요 경제인은 자, 아까 말씀드린 이 부회장, 또 신 회장, 신동빈 에, 롯데그룹 회장, 그 다음에 장세주 동국제강 어, 회장이죠. 그 다음에 강덕수 전 어, 에스티엑스 그룹 회장 등입니다. 아, 이 정부는 이 경제 활성화를 통한 경제 위기 극복을 위해 최근 어, 형집행을 종료한 이 부회장을 복권을 요번에 시켜준 겁니다. 그 집행유예 기간 중인 그 신 회장은 특별 사면을 했고요. 어, 그 다음에 특별 사면 및 복권을, 어, 복권을 한다라고 발표를 했고, 그 외에 어, 이 회사 운영과 관련한 이 법행으로 복역했으나 집행유예가 확정되거나 또 피해 회복, 회사 성장의 공로 등을 참작할 사정이 있어 다시금 경제 발전에 동참한다는 이 기회를 부여하기 위해 장 회장과 강 전 회장도 사명 대사, 사면 대상에 포함된 것으로 어, 지금 현재 발표가 됐습니다. 자, 이번 특사 대상에서 이 전 대통령과 김 전 지사 등 이 정치권 인사들은 완전히 지금 빠졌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대까지 하락하는 등 국민 여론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정치인까지 사면하면 국정 운영에 부담이 될 수 있다는 판단이 어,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윤 대통령은 이날 오전 출근길에 그 도어스태핑, 어, 말 많은 도어스태핑 약식 기자회견이라고 하죠. 이 도어스태핑을 통해서 특별 사면과 관련해서 어, 이 민생과 경제 회복에 중점을 뒀다. 자, 이게 뭐 키워드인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들도 정치인 배제, 예, 이 민생과 어, 이 경제 회복에 중점을 두기 위해서 어, 전체적으로는 천육백구십삼 명이 특별 어, 사면 및 복권 대상에 포함됐지만 특히 이재용 부회장이라든가 신동빈 회장 뭐 이런 분, 이런 부분들이 어, 이번 특별 사면에 아마 주요 정치적 이슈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이로써 이제 이재용 그, 어, 지금 삼성 부회장은 육 년에 이 경영 족쇄가 이제 풀리게 됐죠. 어, 이른바, 어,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른바 그 국정농단 사태 이후, 어, 육십구 개월 만입니다. 거의 육 년여 동안, 어, 이게 지금 경영이 뭐 제대로 할 수가 없었죠. 어, 실제적으로 경영 업무를 뭐 봤, 봤겠지만은 뭐 그 또 복역한 기간들도 있었고 또 복역은 했습니다만은 또 경영에는 어, 또 뭐 전체적인 뭐 로 가서 할 수가 없었죠. 예, 근데 요번에 이제 특별 사면이 돼서 어, 이제 육십구 개월 만에 이 경영 족쇄가 이제 풀리게 됐는데, 아무튼 이 삼성 그 부회장이 팔 일오 특별 사면 대상에 이 포함된 것은 국민적 여론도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뭐 사면을 해야 된다가 육십칠 퍼센트 정도의 어, 어떤 그 국민 그 여론 지지율이, 지지율이라기보다도 사면, 사면론이 육십칠 퍼센트의 어, 여론의 지지를 보였으니까, 아, 아무튼 그 삼성 그 이재용 부회장은 어, 오랜 경영 리스크에 에, 이제 한숨을 좀 돌리게 됐겠죠. 에, 에, 아무튼, 에, 뭐 지금 대한민국 경제가 어려우니까, 아, 경제 회복, 또 삼성전자 여러 가지 지금 국내적으로 어려운 문제들을 빨리 극복하기 바랍니다. 아, 근데 이제, 음, 이번에 이제 정치인 그 사면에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정치인 사면에 대해서, 어, 굉장히 저도 이제, 어, 여러 가지 입장을 발표하는 방송도 했었습니다. 어, 엠비는 제가 잘 뭐 판단하지 않으려고 하고요. 뭐 엠비는 잘 알겠지만은 여러분들 아까 앞서 화면을 보셨지만은 뭐 엠비라는 게, 어, 김영삼 계열들입니다. 이른바 우리가 친이계라고 하는데, 어, 박근혜 대통령과는 이 정치적으로, 어, 서로, 어, 반대 방향에 서 있었던, 대척점에 서 있었던, 뭐 우파라고 하지만 보수라고 하지만은 저는 이제 김영삼 계열들은 뭐 보수 우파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저는 민주당 계열이라고 생각을 하고, 김대중과, 어, 김영삼이 갈라지면서 김영삼을 쫓아온 사람들이 뭐 민주, 이재오는 민중당 출신이지만 김영삼이 스카우트해서, 어, 뭐 정치에 들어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어, 주로 이제 민주화 운동을 했던 사람이 이재오 뭐 이런 사람이고, 어, 여러분 화면을 보셨지만은 뭐 김무성, 권성동, 뭐 조해진, 뭐 주호영, 다 이런 나부랭이들이 바로, 어, 이명박 계열들입니다. 어, 이명박은 잘 아시지만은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과정에서 골프나 쳐 치러 다니면서, 어, 뭐, 이, 이 촛불들의 민심을 들어야 된다. 뭐 촛불 민심에 따라야 된다. 뭐 이러한 그 개소리도 했던 사람이 또 이명박 대통령 아니겠습니까? 자, 그 특히나 이제 이재오 이 국민의힘당의 현재 상임 고문인데 한 언론과 인터뷰에서, 어, 뭐 이명박 그 사면론을 지속적으로 얘기했고 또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강하게 비판도 하고 있는 그러한 겁니다. 어, 뭐 이, 이, 이 지지율이 지금 낮아지면서, 어, 이명박이 제외된다고 하니까 이재오 이런 사람들이 많이 이제 흥분하면서 뭐 사면은 지지율 문제가 아니다. 대통령의 결단의 문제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사면을 하지 않는 것은 사실상 이명박 전 대통령을 인질로 잡아두는 것이 아니냐. 아무튼 이런 날선 반, 날선 이 반응을 보였습니다.
어, 또 다른 뭐 이명박 대통령의 측, 그 인사들, 측근 인, 친, 측근 인사들 역시 뭐 실망감을 넘어서 배신감을 느낀다, 이런 격앙된 반응을 또 보였습니다. 또 홍준표 역시도 뭐 항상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고 뭐 의류의 별세 같이 얘기합니다만은 아주 이 정치적인 이 환경 변화의 흐름에 따라서 자기 자신을 까메올레온으로 언제든지 바꿀 수 있는 사람이 또 대표적으로 굉장히 강한 것 같지만 굉장히 약은 사람이고 어, 비겁한 사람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의리도 없는 사람이고. 그런데 이제 뭐 대구에서 왜 그런 인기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어찌되었든 간에 이건 뭐 이명박 대통령에 대한 이 사면은 이 묵시적 대국민 약속이다. 어, 국민 약속이 더 중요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따져 물으면서 이제 지지율이 낮아지면서 사면 대상에서 대세되었다, 배제되었다는 그 뉴스 보도가 나오니까 홍준표도 이러한 얘기를 한 겁니다. 대선 당시에 이전 대통령 사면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던 약속을 지켜야 된다. 또 뭐 윤 대통령도 이 대선 당시에 전직 대통령이 장기간 수감되는 모습은 바람직하지 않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어, 뭐 이러한 과정들을 또 보면, 보면은, 어, 박근혜 대통령의 어떤 건강 악화가, 어, 이 사면이 된 결정적인 계기겠지만은 또 윤석열 정부의 이러한 행태들을 보면, 어, 그 당시에 또, 어, 뭐 사면이 되지 않았으면 이번에 이렇게 지지율이 낮아졌으면 박근혜 대통령이 사면되었을까 하는 이러한 의아심도 갖습니다. 아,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재용이나, 어, 뭐 신동빈 부회장이 사면 특별 사면되었다 이러한 얘기를 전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또 김경수나 이명박이 제외되었다가 아니라, 아, 지금, 어, 여러 가지 지금 그, 이 윤석열 정부의 형태를 보면 이명박 계열들이 굉장히 많이 포진되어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조직적으로 이명박 대통령에 대한 사면 얘기들이 굉장히 이재오라든가, 아, 또 뭐 조해진이라든가 뭐 여러, 어, 이러한 정치인들이 조직적으로, 어, 이 권력의 현재 전면에 등장해 있으면서 이 특별 사면론을 얘기를 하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걸 보면 이 정치라는 게 참 묘한 형태로 흐르고 있다. 아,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어, 이 탄핵 과정에서 탄핵 부역자 노릇을 하고, 어, 또 부하내동을 좌파들과 해서 결국은 이, 이 친이명박 계열들이, 어, 이, 그, 이 쿠데타를 일으키는 거나 마찬가지죠. 멀쩡한 이 대통령을, 어, 뭐, 김무성, 그다음에 유승민이, 어, 뭐 이러한 이준석, 이재오, 뭐 하여튼 뭐 주호영, 이런 사람들, 권성동, 장제원, 뭐 이러한 나부랭이들이 대통령을 탄핵시켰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은 정치적인 탄핵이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 사유가 되었던 직권남용죄라든가 강요죄라든가 여러 가지 이러한 것들이 혐의가 전혀 없음으로 밝혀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대통령의 어, 어떤 그 탄핵의 사유가 되었던 이러한 부분들이 무죄로 밝혀지면서 엮을 수가 없으니까 국정농단으로 엮긴 엮어야 되는데 엮을 수 없으니까 이재용을 어, 집어넣어서 말 세 마리를 가지고 어, 지금 박근혜 대통령을 오 년 동안이나 감옥에 가둔 그러한 사람들이 어, 지금 또 그 이 사면을 발표하고 하는 이러한 모습에서 이 정치의 아이러니한 모습을 어, 지금 봅니다. 결국은 이명박 계열들이 저는 어, 이 전면에 나서면서, 즉 탄핵 부역자들이 전면에 나서면서 자, 윤석, 윤석열 정부와 죽도 밥도 아닌 이러한 상태가 돼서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다. 이런 저는 어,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이 특별 사면에 대한 것을 어, 여러분들한테 속보로 어, 보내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메시지가 있는 겁니다. 어, 분명한 것은 이명박 계열들이 현재 정권에 어, 친박들은 거의 다 거세가 되었다라고 보면 되고, 또 장차관들은 거의가 문재인 정부 오 년 동안 이 정치적 보복에 의해서 어, 감옥에 가거나 아직도 이 김기춘이라든가 이 조윤선 장관들은 재판도 끝나지 않은 그러한 상태가 되어 있는 이러한 모습들. 그래서 탄핵은 진행형이다. 아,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이 탄핵과 또 탄핵을 시켰던 자들, 이준석이라든가 이러한 사람들은 성상남 이런 걸로 해서 어, 또 국민들로부터 결국은 탄핵을 당하고 있다. 이준석이, 유승민이, 또 김무성, 아, 이러한 사람들도 반드시 심판이 이루어야 된다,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수가 지금 잡탕이 되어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고, 보수는 다시 재정립이 되어야 된다. 아, 지금의 이 국민의힘당에 있는 이러한 사람들로는 이 보수의 이승만, 박정희, 박근혜 대통령으로 이어지는 이 보수의 적통을 이어갈 수는 없는 거다. 어떠한 정신으로는 뭉칠 수가 없는 거다. 아, 정, 정치인 중심이 아니라 이 그 보수의 가치와 이, 어, 이 전, 이 그 어떤 적통성, 어, 전통성, 뭐 이러한 것들로, 정체성, 이러한 것들로 어, 이 보수가 이 정신으로 뭉쳐야 되는데, 어, 잡탕들이 지금 모여가지고 어, 보수의 어떤 어, 이승만, 박정희 이렇게 내려져 오는 이러한 것들이 이어져 내려오지 못하고 있다. 이러한 정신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 민주당 계열들은 또 언제든지 윤석열도 탄핵시킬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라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각인시켜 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직 여러분들 송영진 방송의 구독자 아니신 분들은 여러분들 화면 우측 하단에 있는 구독 버튼 눌러서 구독 신청 바랍니다. 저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